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무단, 무단횡단자가 두 번 치여 사망했지만 이 차 사고 운전자는 무죄다 사건입니다. 서울 종로소방서 인근 도로에서 피해자가 무단횡단을 합니다. 근데 그 도로에는 횡단보도도 없었고 피해자는 그냥 무단횡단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차로에서 오던 케이 쓰리 승용차에 피해자는 추돌을 당합니다. 그래서 일 차 추돌이 발생하죠. 그런데 일 차 추돌 이후에 피해자는 붕 떠서 옆 차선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일 차로에서 오던 투싼 에스유브이 차량에 이 차 추돌을 당합니다. 이런 일 차, 이 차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는 사망을 하게 되죠. 그러자 검사는 일 차 사고, 이 차 사고 운전자, 즉 운전자 A씨, B씨를 모두 기소합니다. 전방주시 의무를 소홀히 해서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했기 때문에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위반, 즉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모두 기소를 합니다. 당시 사고 당시 그 도로 환경을 살펴보면 여기가 이제 종로소방서 인근 도로입니다. 피해자가 이렇게 이제 무단횡단을 했을 겁니다. 그러자 이제 이 차선에서 오던 케이 쓰리 승용차에 일 차 추돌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추돌 이후에 피해자는 붕 떠서 옆 차선, 즉 일 차로로 넘어가죠. 그러다가 이제 일 차로에서 오던 투싼 에스유브이 차량에 이 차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제 왕복 육 차선 도로인데 이 한쪽에서 이 차로에서 일 차 사고를 당하고 일 차선에서 이제 이 차 사고를 당해서 사망하게 됐지요. 검사의 기소에 대해서 법원은 일 차 사고를 유발한 A씨에게는 유죄를, 그리고 이 차 사고를 유발한 B씨에게는 무죄를 선고합니다. 법원은 블랙박스를 결정적 증거로 제시하죠. 즉 일 차 사고와 이 차 사고 간 간격은 단 오 초였습니다. 일 차 사고로 인해 피해자가 공중에 붕 뜹니다. 그러다가 약 이 초 뒤에 옆 차선으로 낙하를 합니다. 그래서 옆 차선에서 오던 투싼 에스유브이 차량이 약 삼 초 뒤에 이 차 사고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 간격은 단 오 초였다. 매우 짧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검사는 유죄의 증거로 도로교통공단 보고서를 제시합니다. 즉 이 공단은 현장에서 마네킹 실험을 했는데요. 마네킹 실험 결과 B씨가 사고 장소 이십사 점 삼 미터 후방에서부터 피해자를 인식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B씨가 전방주시 의무만 좀 더 기울였다면 이 차 사고를 피할 수 있었다라는 보고서를 냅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 보고서를 배척하고 B씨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합니다. 법원은 이렇게 밝힙니다. 운전자는 정지 시력으로 운전하는 게 아니고 동체 시력에 의존해서 운전을 한다. 이 동체 시력은 정지 시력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라고 밝힙니다. 그래서 도로교통공단이 현장 실험을 했지만 그 마네킹과 실제 피해자는 다르다라고 합니다. 빛반사라든지 이런 조건이 다르다고 하죠. 그리고 공단은 정지 상태에서 사진을 찍었지만 운전자는 운전을 하면서 이동한다. 즉 동체 시력으로 피해자를 식별하기 때문에 이러한 실험과 실제 운전자 간 동체 시력 간에는 차이가 난다라고 밝힙니다. 그래서 B씨가 극제동을 했더라도 사고를 피하기 어려웠다. 심지어 당시 피해자는 어두운 옷을 입고 엎드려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B씨가 피해자를 곧바로 보기에는 어려웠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 차로에서, 즉 중앙선 넘어서 반대 차로에서 전조등을 켠 차량 세네 대가 마주오고 있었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B씨가 이제 눈이 좀 부셨겠죠. 반대 차선에서 차가 오고 있으니까 전조등을 켜고. 그래서 동체 시력에 의존하는 상황에서 눈까지 부셨기 때문에 곧바로 짧은 시간 안에 피해자를 인식하기는 어려웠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 차 사고를 유발한 운전자 B씨에게는 무죄를 선고하면서 예견 가능성이나 회피 가능성이 없었다라고 판결을 내립니다. 하지만 일 차 사고 운전자인 A씨에게는 유죄를 선고하는데요. 유죄를 선고하지만 상당히 선처를 해줍니다. 징역형이 아닌 금고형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처해주면서 유리한 사정으로 유족과 합의했고 자동차 종합보험에도 가입해 있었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 사건에서 이제 법원이 그 이 차 사고 운전자 B씨에게 무죄를 선고한 것은 굉장히 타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비록 무죄를 받았더라도 일단 검사가 기소를 하면 그 당사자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냥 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혹시라도 유죄가 선고되지 않을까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 애초에 검사가 B씨는 기소하지 않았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